아유, 모르면 간첩이죠.
네. 음.
정말 유튜브의 신이시잖아요.
아유, 아닙니다. 아, 네.
멘트 너무 구리죠?
<laughs>
What a difference a day made. There's a rainbow before me. Skies above can't be stormy.
멋있으신데요?
감사해요.
모델이라고 기입해드릴게요,
예.
네.
원장님.
아, 좋아요. 아니, 저 잘하고 싶어요, 지금 되게.
아니, 이렇게. 욕심내, 욕심내. 우리 욕심내자. 되게 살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제 엄지가 이래가지고.
네. 네. 엄지 왜 그 왜요?
실장님, 내가 엄지 내가 이렇게.
아, 아.
이게 부자 되는 손이래요.
엄지성형이 돼요?
아.
엄지 성형 돼, 엄지 성형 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손연기예요?
아니, 아니요.
손연기야 이건 사실은.
이런.
이거 이렇게 왕관식으로.
이거 좀, 예, 이건 근데 좀 걷어. 시안 보여드려.
네. 그 왕위를 물려받는 느낌이거든요.
네.
조금만. 네, 밑에 내가 보기에 이렇게 왕관 보이지 않고 살짝 약간 수평에서 위에서 딱 씌워주세요. 자, 씌워주는 것까지 찍을게요. 자, 원.
아, 진짜요?
아티스트의 여왕.
어떻게 해야 돼?
좋아.
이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신발만 제대로 해서 딱이었다.
저 이거 전남친이랑 커플한데. 아.
자, 근엄하게.
으악, 전남친을 밟고 일어서는 거죠.
예.
아, 요즘은 왕들도 조선식.
땅, 따다단. 이거 이 그림 같잖아.
오,
오!
글로리아.
진짜 이거 그건데?
여기 쳐다보면 끝났다고. 신발 바꾸고.
유튜브 썸네일 하면 돼. 예, 썸네일 하면 될 것 같은데?
썸네일하고.
신발 운동화 이상하다. 안 보이게 그 옷에 집어넣을 수 없어요? 예, 옷으로 가려. 오케이, 앉아. 그렇지. 무릎만 살짝 나오게. 오케이, 그 정도면 된다. 갑니다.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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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이 전신 기본 느낌을. 안녕하세요. 대도서관입니다. 느낌. 그래서 여기 사람 오픈형 있잖아요. 그래서 아,
아, 배배미현.
꿈나무잖아요.
네. 배배미현 화이팅!
Les fleurs pâlissent, le feu s'éteint, l'ombre se glisse dans le jardin, l'horloge tisse des sons très las. Je crois entendre ton pas, le vent m'apporte des bruits lointains, guettant ma porte, j'écoute en vain. Hélas, plus rien, plus rien ne vient. J'attendrai le jour et la nuit, j'attendrai toujours ton retour. J'attendrai
배배미현 화이팅!
화이팅!
qui s'enfuit, vient chercher
화이팅!
못 쓸 것 같아요, 저.
dans son nid. Le temps passe et court en battant tristement dans mon cœur si lourd. Et pourtant j'attendrai ton retour.